지난 이천십사 년 역사 속으로 사라졌던 우리투자증권이 십 년 만에 부활합니다. 우리금융은 우리투자증권을 통해 그동안 약점이었던 비은행 부문을 강화하겠다는 구상인데 당장 자본금 확충이 시급합니다. 유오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금융위원회는 오늘 정례회의를 통해 우리금융그룹이 제출한 우리종합금융과 한국포스증권 합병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포스증권이 우리종금을 흡수 합병하는 구조로 포스증권은 다음 달 일 일 우리투자증권으로 간판을 바꿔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농협금융지주에 우리투자증권을 넘긴 우리금융지주가 십 년 만에 증권업에 다시 진출하는 겁니다. 시장에선 그동안 약점으로 꼽혔던 은행에 기댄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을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우리금융의 지난 일 분기 당기순이익은 칠천팔백구십칠억 원인데 우리은행이 차지하는 비중이 구십오 점 칠 퍼센트로 은행 의존도가 높습니다. 같은 기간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의 비은행 기여도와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금융권에서는 이번 인수작업이 마무리된 만큼 십 년 내 십이 증권사를 목표로 내건 우리금융이 우리투자증권 자본 확충에 나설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기 자본의 두 배 한도 내에서 어음을 발행할 수 있는 초대형 아이비가 되려면 자기 자본 사조 원을 넘어야 하는데 우리투자증권의 자기 자본은 일조 천오백억 원 수준입니다. 시장에서는 증자나 추가 합병 등이 자본 확충 방법으로 거론되고 있지만 우리금융은 이에 대해 아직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금융은 이번 증권업 진출을 계기로 비은행 사업 다각화에 속도를 낸다는 구상입니다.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 등 보험사 인수도 검토하고 있어 이들까지 품게 될 경우 은행업과 증권, 보험에 이르는 수익구조 다각화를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